스케일은 논 스케일. 한 삼분의 한 일 정도의 지면을 잡고 지엘 라인 일자. 지금 도면을 보면 이쪽이 사천오백, 왼쪽은 삼천오백 이렇게 본다고 치면 여기가 사천오백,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칸. 그 오른쪽에 한 백 정도 더 크니까 살짝 왼쪽에다, 너무 왼쪽 말고 살짝 왼쪽에다가, 얘는 씨엘 라인이라고 해요. 바닥에서 천정까지의 높이를 뜻하는데 얘는 이천오백으로 한번 해보고, 자, 브이피는 천오백으로 할게요. 자, 오백 단위를, 어, 어, 스케일 오십분의 일로 해요. 어, 오십분의 일로 해도 되고 나는 그냥 일 센티미터 대략 할게요. 그리고 오른쪽 오백, 천, 천오백, 이천, 이천오백, 삼천, 삼천오백, 사천, 사천오백까지. 어디를? 여기를 지금 사천오백아홉 칸. 자, 오백, 천, 천오백, 이천, 이천오백, 삼천, 삼천오백까지. 자, 바닥 모서리 오백, 천, 천오백, 이천, 이천오백. 자, 브이피를 잡아야 돼요. 천오백. 자, 그럼 브이피 어디? 얘는 A 좀 왼쪽으로 좀 끝까지 가서 A 찍어줘야 돼요. 우리 기초 해봐서 알겠지만 A, B를 너무 작게 잡으면 그림이 요만하게, 크게 잡으면 그림은 이만하게 나오거든요. 어, 그러니까 브이피 이소점 할 때는 브이피 A랑 B를 조금 길게 잡아라. 그럼 사천오백이 여기 있으니까 한 요 정도에다가 잡자. B. 자, 그럼 A로 천정 쭉, B로 천정 쭉, A로 다시 바닥. 음, 이 소점은 자대고 해도 돼요. 바닥. B로 반대 바닥. 근데 A를 넘지 않게.
음, 여기까지 한 다음에 어, 조금 중요한데 엠피점 측점이라는 애를 이용해야 돼요. 얘를 써먹어야 돼요. 얘가 뭐냐면 측점이긴 한데 어, 바닥 그리드가 지금 평면인 상태. 얘를 원근법에 의해서 혹은 투시도법에 의해서 점점 어떻게 해요? 넓게 해주는 점이라고 보면 돼요. 음, 그러니까 바닥 그리드를 이쁘게 해주는 거. 얘를 바닥 그리드 만드는 점이라고 생각해주면 되는데 얘는 천오백 라인에 있다. 천오백 라인 여기, 여기, 여기에 측점을 만들 거예요. 자, 우리가 요걸 freehand라고 한다고 쳤을 때 얘 없다고 한번 생각을 해주자. 요거 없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 여기를 삼천오백, 여기를 사천오백 만든다고 생각을 해보, 해보세요. 그럴 때 얘가 지금 B에서 이렇게 써졌죠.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점점 점점 넓어져야 돼요. 몇 칸이? 아홉 칸이. 맞아요? 음, 이거를 자기가 정하는 거야. 이걸 여기다가 한다. 그럼 너무 짧잖아. 그쵸? 일단 바닥 그리드를 그려놓을게요. 한 요 정도? 하면 좀 적절하지 않을까? 요 정도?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요? 사천오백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지. 자, 그럼 여기도 대략 왜곡이 되지 않게 이렇게 서로 만나면 좋아요. 그래야 여기 찾을 수가 있지. 여기 도면에 있는 여기를. 그럼 여기도 삼천오백? 얘는 가짜, 얘는 진짜가 될 거예요. 그럼 여기 G, L 바뀌고 여기 진짜 G, L 바뀌어요. 이해했어요? 그지? 이거 가짜. 얘를 점점 늘- 얘를 점점 늘려서 여기다가 갖다 대기. 음. 해서 너무 가까이 있나? 좀, 좀 넓, 넓힐까? 너무 조그맣게 나오는 거 아니야? 넓혀, 넓혀도 돼요. 좀 넓혀볼까? 여기 사천오백. 자, 그러면 얘 엠피점 잡아보자. 엠피점 천오백. 자, 우리 그럼 진짜가, 진짜의 G의 사천오백에다가 얘를 찍고 가짜인 사천오백에다가 지나서 어디다 찍어요? 천오백을 만드는 이미 이거 엠피를 이렇게. 음. 자, 그럼 얘가 추가되는 거야. 솔직히 잘 봐봐봐. 자, 오백 지나서 여기 지나서 점점 점점 이 추를 가지고 음. 이거는 지금 브이피 바닥하고 상관없는 애예요. 측정. 바닥 그리드 그리는 애라고 생각하라 그랬죠. 잠깐 빌리는 애. 그럼 진짜. 가짜 통과, 진짜. 엠피에서 가짜 통과, 사천오백, 사천, 삼천오백 했더니 어때요? 점점 점점 그리드가 작아져요. 자, 사천오백, 오천까지 했었어야 돼. 모르고 많이 못했어요. 그러면 똑같이 오천 찍어주고 얘를 지나가면 어때요? 커졌지? 어, 오천 깜빡했어. 오천오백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지나가면 어때요? 더 커지죠? 그래서 이 사천오백 임의로 잡았던 애를 미리 잡아놔야 돼. 안 잡고 엠피 띡 찍어봐. 그럼 어때요? 어때? 얘가 넓어지잖아. 그럼 여기가 사천오백이 안 나올 수 있다 이거지. 뭐랑 똑같냐면 우리 일 소점, 일 소점 했을 때 이거 생각나요? 이 등분, 사 등분 하세요. 이거 생각나요? 이거 할 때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그었어? 아니죠. 이렇게 정해놓고 여기까지 하는 게 좋겠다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이어줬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칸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랑 똑같아요. 얘도 이 임의점 사천오백을 이렇게 싸줘서 만나는 거는 해줘야 된다 먼저. 그래야 벗어날 리가 없고 tracing지 안에 딱 들어오고 스케치북 안에 딱 들어온다. 그럼 반대로 여기도 천오백 잡아보자. 삼천오백 지나서 천오백 가짜 엠피점을 찾기. 얘는 임의였지만 얘가 진짜 G의 가짜. 자, 그럼 통과해서 삼천, 이천오백, 이천, 천오백 이렇게 한다. 그럼 어떻게 하냐. 이제, 이제 지울 거예요. 뭐를 지운다? 얘네들 다 써먹었잖아, 이제. 그럼 필요가 없어졌어. 커튼 얘들 다른 것도 그려봐야 돼. 선생님 설명할 거예요. 자, 지웠어. 엠피랑 이거. 그런 다음에 이제 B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진짜 점을 지나가요. 음, 이쁘게 나왔죠? 반대 에이비로 사용하는 거예요. 바닥 그리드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끌 거야. 이제 민지가 손이 아파서.
이렇게 여기까지 싹 이쁘게. 항상 선생님 말하는 게 다듬어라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래야 여기까지는 여기 도면을 보고 넣을 수가 있어요. 음. 바닥 그리드 잡는 방법이었어요. 자, 오케이.